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메가진화가 지갑과 현질의 유대로 출시되는 바람에 해외에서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았고, 그래서 나이언틱이 피드백을 받아주겠다고 트위터에 올렸다고 얘기를 드렸었죠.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나이언틱은 내가 졌다, 에너지 이만큼 더 줄게 라고 선언을 했고, 메가레이드 클리어 시 지급되는 에너지의 양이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기본 에너지가 35에서 50으로, 3분 45초 이내에 클리어할 경우 40에서 60으로, 2분 30초 이내에 클리어할 경우 45에서 70으로, 1분 15초 이내에 클리어할 경우 50에서 80으로, 30초 이내에 클리어할 경우 55에서 90으로 에너지 수급량이 올랐습니다. 또한 메가에너지의 감소폭도 증가했는데요. 이미 메가진화한 포켓몬을 다시 메가진화할 경우 에너지가 감소하는 폭이 기존의 4분의 1에서 5분의 1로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해꽃, 리자몽, 거북왕 같은 경우 두 번째 메가진화부터는 에너지를 40만 내면 메가진화를 할 수 있고, 메가독침붕은 20만 내면 메가진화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수급이 굉장히 많이 나아졌습니다. 레이드 한 판에 메가진화 두 번 할 만큼의 에너지를 모으는 것도 이제는 가능해졌네요. 그리고 추가로 개발 중인 내용들도 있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걸어서 메가에너지를 획득하는 것이라던가, 메가레이드 외에 에너지 획득 방법, 대표적인 걸로는 리서치가 있겠죠. 메가진화한 포켓몬과 같은 타입의 포켓몬을 잡을 시 사탕 획득량 증가 등등 여러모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합니다. 그 외 데이터 마이닝 내용으로는 불기술인 불태우기와 비행기술인 바람일으키기가 텍스트가 추가되었는데요. 아직 상세한 스펙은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예정되어 있던 고배틀데이 99는 배틀리그 시즌4의 고배틀나잇 이벤트 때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원래 메가피존2를 이때 풀려다가 계획이 꼬인 것으로 추정이 되네요. 그리고 할로윈컵의 텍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10월 할로윈 이벤트와 연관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친구창 선물 정렬 안되는 버그가 지금 있죠. 이거 고치다가 추가로 버그 생겨가지고 늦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고쳐지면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데이 내용이 상세 공개되었습니다. 후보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폴리곤이고, 보너스는 경험치 3배, 커뮤박스에 들어있는 대단한 기술 머신은 노멀입니다. 업그레이드와 신호애들 획득이 가능한 리서치를 줄 것이며 트라이어택 스펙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스펙이 나오게 되면 폴리곤 분석 영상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존행크 이래라. 이상입니다.